오늘은 혼돈에서 질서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팔십일 절 말씀을 보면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팔십이 절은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구원과 주님의 말씀을 지금 본문은 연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여전히 고단하고 힘든 상황이 쉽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사모하면서 피곤하다라는 이 단어가 팔십일 절, 팔십이 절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게 같은 단어입니다. 사모해서 피곤하다라는 말이에요. 이 배경은 좀 긴 시간을 두고 있다라는 이 그런 맥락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사모할 때 뭔가 당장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주님의 구원을 기다릴 정도로 힘들고 막막한 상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려서 피곤할 정도로 어, 시간이 길게 흐른다 할지라도 쉽게 변화되는 것 같이 보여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팔십삼 절 말씀은 내가 연기 속에 가죽부대같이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포도주를 담는 가죽 부대를 준비하기 위하여 이 가죽 부대를 말려놓고 또 연기를 피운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쪼그라든다고 해요. 시간을 두고 하는 것이죠. 그 과정을 통해서 이 가죽 부대는 쪼그라들게 되는데 그만큼 마음이 힘들다라는 고백이지 않겠습니까? 시간이 지나고 있어요. 그러나 이 세 절을 통해서 우리가 볼 것은 상황은 힘들어 보여요. 마치 연기가 가죽 부대를 쪼그라들게 하는 것처럼 상황은 여전히 어려워요. 그러나 구원을 사모하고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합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십 연과 십일 연 이제 중간을 넘게 되었죠. 아니죠. 십일 년, 십이 년이죠. 이 연들은 먼저 카프라는 알파벳으로 시작됩니다. 이 카프가 앞 두 절에서는 사모해서 피곤하다, 그리고 팔십삼 절에서는 무엇과 같다, 이렇게 단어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카프는 긴 혼돈을 계속해서 카프연은 묘사를 하더라고요. 여전히 힘든 거예요. 혼란이 나의 인생에 찾아왔어요. 긴 시간이 지나도 이게 쉽게 보여지지 않는 거예요. 팔십사 절은 그래서 얼마나라는 카프로 시작하면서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됩니까? 라고 시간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겠습니까? 고난이 있고 핍박이 있는데 이 시간을 계속 바라보는데 시간은 흘러가지만 상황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얼마나 지나야 되는 겁니까? 라고 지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팔십오 절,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습니다. 이 파다라는 단어가 카프로 시작을 합니다. 주변의 상황은 계속 안 좋은 거예요. 그러나 팔십육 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합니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카프는 좀 어려운 상황을 말했지만 우리에게 반전을 줄 수 있는 것은 모든 계명, 이 모든이라는 단어가 콜이라는 또 카프로 시작을 하거든요. 모든 계명은 다 신실합니다. 나의 모든 상황은 지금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의 말씀은 하나도 잘못된 것이 없습니다. 모든 계명은 다 신실합니다. 그러니 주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말씀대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고 있는 시편 기자의 고백이 있습니다. 팔십칠 절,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모든 계명은 완전해요. 그들은 완전하지 못해요. 나를 멸하는 것처럼 보여요. 내 관점에서 봤을 땐 모든 상황이 끔찍하고 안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거의 멸한 것처럼 보이지만 모든 것을 뽑아낼 수 있는 힘은 그들에게 결코 있지 않습니다. 어, 거의라는 말이 이 카프로 시작하는 단어였습니다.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대비가 되는 거죠. 모든 법은, 계명은 완전해요. 그들은 거의 저희를 힘들게 했어요. 우리의 마음은 힘들지만 거의 나를 힘들게 했다 할지라도 모든 것이 완전하신 하나님의 법을 내가 버리지 않았으니 여기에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옵소서. 이 따라라는 단어, 그 주님의 인자하심대로 이제 크라는 전치사를 쓰고 있는 건데요. 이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주님의 그 사랑을 나에게 부어주시는 것만이 소망입니다. 이런 고백이죠. 그래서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채워주시면 나는 주의 입술의 교훈들을 지키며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겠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그러니 혼돈의 상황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됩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팔십구 절부터는 열두 번째 연이 이제 연결됩니다.
어, 이 라메드라는 단어, 엘 발음으로 시작되는 단어로 모든 연이 시작하게 됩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습니다. 이제 대비가 되는 모습이 십이 연에는 더 명확하게 보여지게 됩니다. 혼돈한 나의 현실의 상황이 있었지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한번 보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 봤더니 나는 너무나 긴 시간 혼돈 가운데 있는 것처럼 보여요. 영원히 사모하지만 지쳐버릴 정도로 쪼그라드는 상황이 계속되는, 이게 언제까지입니까? 라는 고백을 십일 년에 했지만 십이 년에 하나님을 바라봤더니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한 거예요. 네, 레올람이라는 이 단어는 영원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주의 그럼 성실하심은 어떻습니까? 이게 언약의 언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인자, 성실하심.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릅니다. 레도르. 이거는 세대와 세대를 거쳐서 첫 세대부터 마지막 세대까지 우리가 시간을 보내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성실하시지 않은 적이 없다라고 시편 기자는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땅을 세우셨는데 그 땅이 한 번도 다른 곳으로 가지 않고 항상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얼마나 성실하신 분이십니까? 우리에게 영적인 법칙, 도덕적인 법칙, 자연의 법칙을 세우신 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자연의 법칙만 보더라도 하나님이 세우신 법칙은 항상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따라 이어져 왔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영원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천지가 주의 규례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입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규례들대로라는 말이 이 라메드로 시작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천지가 오늘까지 있었다. 이 고백이 있습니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을 것입니다. 아니하였더라면, 이게 또 라메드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어야 합니다. 나의 즐거움을 세상의 상황에 둔다면 우리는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쪼그라져서 결국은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우리의 마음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법이 우리의 즐거움이 되어야 합니다. 왜죠? 이 법은 결코 변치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반드시 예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즐거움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합니다. 이 영원이라는 말이 다시 나왔습니다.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주님의 약속이, 주님의 언약이 그러니 얼마나 중요합니까? 나는 주의 것입니다. 마치 아가서, 얼마 전에 읽었던 아가서에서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습니다라는 고백처럼 나는 당신께 이인칭으로 고백하고 있거든요. 레카라고 하는데 나는 당신의 소유입니다 라고 지금 이 라메드를 먼저 쓰고 있어요. 하나님, 내가 주님의 것인데 나를 구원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는 주님의 것이니 주님의 법도만 찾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악인들이 나를, 여기서 나를 리라고 나에게 향하여 이렇게 엿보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고 있지만 나는 주의 증거들만 생각하겠나이다. 두 그룹이 있는 거예요. 한 그룹은 누구를 멸하고 싶은 마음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저 사람 넘어져야 되는데, 저 사람 잘 안 돼야 되는데. 그러나 나는 무엇을 생각합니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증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그 증거만 생각하는 사람과 누군가를 멸하게 하기 위하여 엿보는 사람은 너무나 다른 것이죠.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이렇게 마지막 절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 것이라고 할 때 이 라메드가 쓰임 받았습니다. 세상에 보여지는 모든 완전한 것도 끝이 있지만 그러나 주의 계명들은 그 모든 것을 담고도 남을 만큼 넓은 것이죠. 그렇다면 저희들의 삶은 어떤 방향성을 가져야겠습니까? 환경을 보십시오. 이 모든 것들은 끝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통 가운데 우리를 몰아붙입니다. 열한 번째 연의 시를 보면요, 계속 고난이 지리한 시간 동안, 아주 긴 시간 동안 우리를 힘들게 한다라고 지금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어요. 상황을 보면 우리의 마음은 쪼그라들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은 낙담하고 넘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대비해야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시선을 없어질 것에 둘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뜻에 둬야 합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혼돈에서 질서로 가는 길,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바라보는 것. 그렇게 사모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더 이상 사모하다 지치는 것이 아니라 사모하면서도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주님의 역사를 누리게 된다라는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